안녕하세요. AZTechnology입니다. 이번 영상은 블렌더 도넛 한글판 7번째 영상으로 도넛 위에 있는 sprinkle에 색깔을 입혀보고 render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영상에서 했었던 도넛입니다. 우선 workspace를 레이아웃으로 바꿔서 이 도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위에 있는 viewport shading이 Material Preview인데 이 상태에서 우선 sprinkle의 색깔을 하나씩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prinkle 콜렉션에 보면은 아래 long 1, 2, 3, 4 sprinkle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sprinkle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아래 창에서 Material을 간 다음에 New 버튼을 누르고 base color를 우선 빨간색으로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 sprinkle이 작아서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sprinkle을 하나 선택한 다음에 키보드 numpad에 있는 점키를 눌러주면은 가까이 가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long sprinkle을 선택한 다음에 동일하게 Material에서 New 버튼을 누른 다음에 base color에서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세 번째 sprinkle을 선택하고 New 버튼 base color를 초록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sprinkle을 선택하고 New에서 이번에는 약간 노란색 계열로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round sprinkle이 있는데 여기도 New 버튼을 눌러서 색깔을 약간 보라색 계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도넛 위에 있는 sprinkle의 색깔을 입혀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문제는 지금 동일하게 4개이다 보니까 4분의 1씩 색깔이 들어가 있고 나중에 자연스럽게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Shading Editor에서 노드 기반으로 material을 만들어서 간단하게 sprinkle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aterial은 이렇게 하나씩 선택한 다음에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도 삭제를 해줍니다. 첫 번째 long sprinkle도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삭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material을 선택한 상태에서 위에 있는 workspace 창을 shading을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바뀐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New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Material Output이 있고 여기 Principled BSDF라는 노드가 생겼습니다. 여기 Shader Editor에 있는 이 노드는 이 오른쪽에 있는 material과 동일한 기능을 하는데 노드 기반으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훨씬 더 편리하게 다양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색깔을 보기 위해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viewport shading은 Material Preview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우스를 둔 다음에 Shift A를 눌러서 여기 서치에서 Object Info 노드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럼 이 Object Info 노드에는 여기 랜덤이라는 값이 있습니다. 이 값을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base color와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전에 해줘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지금 sprinkle long 1에 대해서만 material을 입혀줬는데 다른 sprinkle인 2, 3, 4도 동일한 material을 적용시켜 주기 위해서는 먼저 이 long 1 sprinkle을 선택한 다음에 numpad에 있는 점키를 눌러서 가까이 가준 다음에 다른 sprinkle을 선택하고 Shift 키를 누른 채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long 1 sprinkle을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되면서 Active Object라는 걸 나타냈는데요. 이때 Ctrl L키를 누르면은 여기 Link Transfer Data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Link Materials를 선택하면은 방금 선택했었던 2, 3, 4 object들이 마지막으로 선택한 이 long 1 sprinkle과 material을 공유하게 됩니다. 지금 sprinkle 컬렉션에 있는 round object도 선택한 다음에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3D 커서를 옆으로 옮긴 다음에 Shift S를 눌러서 Selection to Cursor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선택했었던 이 round object가 3D 커서가 있는 곳으로 옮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Shift 키를 누른 채 여기 long 1 sprinkle을 선택한 다음에 다시 Ctrl L을 누른 다음에 Link Materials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넛에 가서 살펴보면은 이 sprinkle의 색깔이 흰색과 검은색 사이에서 이렇게 랜덤하게 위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long 1 object를 선택한 다음에 이 shader 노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랜덤이라는 파라미터는 0과 1 사이의 값을 나타내고 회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base color는 약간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색깔을 제대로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이 사이에 다른 노드를 하나 추가해 줘야 됩니다. 이 Object Info 노드는 이동 단축키 G를 눌러서 옆으로 옮겨준 다음에 Shift A를 누르고 여기 컨버터에서 Color Ramp 노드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랜덤 값이 여기 factor 값으로 들어갔고 이 color output이 이 base color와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여기 왼쪽에 이렇게 핸들이 있는데요. 이 핸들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비율을 높여주면은 이 검은색 비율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에 있는 이 흰색 핸들을 선택한 다음에 왼쪽으로 흰색 비율을 높여주면은 전체적으로 흰색 비율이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색깔을 바꿔주기 위해서는 이 아래 흰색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부분으로 바꿔줄 수도 있고, 반대로 검은색 핸들을 선택한 다음에 이 색깔을 이렇게 약간 파란색으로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거의 모든 sprinkle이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칼라 램프에서 지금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하게 원하는 색깔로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는 여기 칼라 램프에 Set Interpolation이 Linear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선택한 다음에 Constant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이 핸들을 움직여 보면은 정확하게 이 두 가지 색깔로 이렇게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색깔을 추가하고 싶으면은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원하는 색깔로 바꿔서 지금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색깔로 sprinkle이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sprinkle 색깔은 이 도넛 위에 표현되는데 원하는 대로 여기 칼라 부분을 선택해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랜덤하게 도넛 색깔을 바꿔줬습니다. 다음으로 이 roughness 값과 메탈릭 값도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메탈릭 값을 이렇게 키워주면은 전부 다 동일하게 이 메탈 특성을 나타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메탈 특성을 조금 더 잘 보려면은 이 roughness 값을 줄여줘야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메탈릭 값을 조절해서 이 sprinkle을 다 다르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메탈릭 값을 바꿨을 때 이 도넛 sprinkle 5가지 종류가 모두 동시에 바뀌는 점입니다. 원하는 색깔의 sprinkle만 메탈릭 특성을 나타내려면은 이 칼라 램프를 조금 더 추가해 줘야 됩니다. 이 칼라 램프를 선택한 다음에 Ctrl Shift D를 누르면은 이렇게 입력은 유지한 채 이 노드가 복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이 metallic과 roughness 값은 이 입력이 회색입니다. 이 회색이 의미하는 것은 0과 1 사이의 값을 가져야 되는데요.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 칼라를 검은색과 흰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란색으로 표현되는 sprinkle만 이 메탈릭 값을 입혀줄 건데요. 1을 갖고 있으면은 메탈릭 특성을 나타냅니다. 여기 있는 핸들을 선택한 다음에 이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우스를 위치한 다음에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주면은 흰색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다른 값은 0의 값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다 검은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핸들은 필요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칼라 아웃풋을 여기 메탈릭과 연결시켜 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노란색에 해당되는 부분은 여기 메탈릭 값이 여기 아래에서 흰색으로 표현, 즉 1로 표현되기 때문에 메탈릭 특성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다른 sprinkle들은 이 메탈릭은 아니긴 한데 약간 플라스틱처럼 표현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Roughness 값을 키워줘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다시 이 메탈릭 특성을 나타내는 이 노란색 sprinkle도 roughness 값이 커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이 roughness에 대해서도 이 칼라 램프를 하나 추가해 줘야 됩니다. 다시 Control Shift D를 눌러서 이렇게 아래로 노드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칼라 아웃풋을 여기 roughness와 연결시켜주고, 이번에는 반대로 이 메탈에 해당되는 이 노란색 영역은 이 검은색을 띠도록 해야 이 roughness 값이 낮아지고, 반대로 다른 sprinkle의 색깔에 해당되는 이 검은색 부분은 흰색으로 바꿔줘야 1의 값을 나타내면서, 다음으로 이 1에 해당되었던 부분은 여기 색깔을 선택한 다음에 검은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5개의 색깔의 sprinkle 중에 이 오른쪽에 해당되는 이 노란색 부분은 여기 흰색으로 메탈릭 값을 표현했고, 반대로 roughness 값은 1로 바꿨습니다. 반대로 이 4가지 색깔에 해당되는 sprinkle은 이 메탈릭은 검은색으로 표현했고 roughness 값은 흰색으로 표현했습니다. 지금 너무 흰색이어서, 즉 값이 1인데 이럴 경우에는 roughness 값이 너무 높기 때문에 한 0.7 정도로 바꿔줬습니다. 지금 창을 내려서 여기 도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노란색에 해당되는 sprinkle만 메탈릭 특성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색을 다 표현했는데요. Rendering을 한번 해서 이미지가 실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 상단에 viewport shading을 rendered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render engine에서 Cycles와 Eevee가 있습니다. 기본이 Eevee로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Cycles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Cycles로 바꿔주면은 Rendering 속도는 오래 걸리지만 빛을 조금 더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훨씬 좋은 quality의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vice는 GPU 컴퓨터가 가능하면은 GPU를 선택해줍니다. 만약에 이게 회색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비활성화 되어 있으면은 Edit에서 Preference를 간 다음에 시스템에 가서 여기 RTX 그래픽 카드 같은 경우에는 OptiX를 선택해주고 AMD 그래픽 카드 같은 경우에는 HIP이나 OpenAPI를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애플 컴퓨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M1부터는 GPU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OptiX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viewport에서 이렇게 휠키를 이용해서 움직이면은 이 노이즈 성분들이 보이면서 약간 느리게 컴퓨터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때는 여기 viewport에 보면은 기본 샘플이 1024로 되어 있는데 이 값은 300 정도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nder의 max samples 값도 기본이 4096인데 500 정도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넛을 선택한 다음에 휠키를 눌러서 움직이면은 이렇게 약간 지지직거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런 현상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여기 viewport에서 denoise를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denoising 기능이 적용되면서 이 rendered view에서 도넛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카메라에 어떻게 잡히는지 보기 위해서 여기 카메라를 선택하거나 numpad 0을 한번 눌러줍니다. 지금 보면은 카메라가 너무 멀리 있어서 이 도넛이 잘 안 보이는데요. Shift 키를 누른 채 이 숫자 1 왼쪽에 있는 물결 표시를 눌러서 이렇게 Fly Navigation 모드를 실행한 다음에 WASD를 이용해서 이렇게 카메라 위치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W는 앞으로, S는 뒤로, A는 왼쪽, D는 오른쪽, Q는 아래로, 알파벳 E는 위쪽입니다. 그 다음에 이 속도는 마우스 휠키를 앞뒤로 조절해서 이 속도의 빠르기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넛 위치를 잡아줬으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이 카메라 세팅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휠키를 눌러서 움직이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위치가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카메라가 엄청 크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카메라 크기를 바꿔주기 위해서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이렇게 약간 카메라를 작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 rendered view에서는 이 라이트 파워와 각도에 따라서 표현되는 게 상당히 다릅니다. 우선 numpad 0을 누른 다음에 카메라 view로 간 다음에 라이트를 선택해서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3D 커서를 옮겨준 다음에 Shift S를 누르고 Selection to Cursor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라이트가 이 위치로 옮겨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빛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엄청 밝게 표현이 되는데요. 먼저 빛의 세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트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데이터를 선택해 보면은 지금 point light인데 지금 파워가 1000W로 되어 있어서 값이 너무 센 것 같은데 20W 정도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약한 것 같으니까 100W로 바꿔주고 이동 단축키 GZ를 눌러서 이렇게 살짝 위로 옮겨줍니다. 지금 빛이 너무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알파벳 G를 누르고 Shift Z를 눌러서 이렇게 X, Y축으로만 이동하면서 적당한 곳에 이 조명을 위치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보니까 파워가 센 것 같아서 20W 정도로 다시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명 위치까지 잡아줬습니다. 근데 지금 도넛이 하늘에 떠 있는 것 같다 보니 그림자가 잘 표현이 안 되는데요. 이 도넛 아래에 있는 부분을 선택하고 이동 단축키 G, Z를 눌러서 이렇게 바닥 근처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numpad 0을 누른 다음에 Shift 물결 표시를 누른 다음에 알파벳 Q를 눌러서 이렇게 아래로 옮겨주고 카메라 위치도 다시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도넛 같은 경우에 그림자를 보면은 빛과 가까운 부분은 그림자가 날카롭게 표현되고 이 멀리 있는 부분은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효과를 조금 더 보기 위해서는 이 라이트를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를 눌러서 가까이 있을 때랑 이 멀리 있을 때 그림자가 어떻게 표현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도넛과 도넛 sprinkle의 색깔을 입히긴 했는데 조금 더 예쁘게 도넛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몇 가지 기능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도넛 위에 있는 아이싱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Material에 가줍니다. 지금 여기 base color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아래 보면은 Subsurface가 있습니다. 여기를 선택해 주고서 지금 weight 값과 radius 등 여러 가지 값이 나오는데 이 weight 값을 우선 1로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subsurface 값이 의미하는 것은 실제 사람 손이나 종이나 나뭇잎 같은 경우에는 빛이 투과를 하게 됩니다. 이 투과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표현해주는 값인데요. 일단은 이 값을 1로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약간 보라색으로 표현되는데 이 이유는 이 radius 값이 기본이 1과 0.2, 0.1로 되어 있는데 이 값은 사람 피부 기준으로 잘 표현을 해주는 값입니다. 이 도넛 같은 경우에는 사람 피부가 아니기 때문에 이 값은 모두 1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남은 값이 스케일 값입니다. 이 스케일 값을 조절해서 이 깊이 방향으로 얼마나 빛이 투과되는지 바꿔줄 수 있는데요. 이 도넛 아이싱 같은 경우에는 이 스케일 값을 0.05m가 아니라 0.005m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도넛 아이싱이 살짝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subsurface 값이 없을 때 어떻게 도넛이 표현되는지 보기 위해서는 이 weight를 이렇게 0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이 효과를 보고 싶으면은 1로 바꿔줍니다. 이 미묘하지만 이 값에 의해서 이 아이싱이 조금 더 예쁘게 표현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이 sprinkle에 대해서도 이 subsurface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long sprinkles에 있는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subsurface에 가서 이 weight 값을 1로 키워주고 radius 값은 모두 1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스케일이 기본이 0.05m로 되어 있는데 이 sprinkle은 이 도넛 아이싱에 비해서 더 작기 때문에 이 값은 0.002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도넛 아이싱의 색깔을 추가해주고 랜덤으로 색깔을 바꾸는 방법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도넛을 담을 그릇을 표현해보고 여러가지 도넛을 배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블렌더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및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잊은 게 하나 있는데요. 컨트롤 S를 눌러서 파일을 저장해 주도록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